하나님의 말씀은 에스겔 41장 1절에서 11절입니다. 그가 나를 데리고 성전에 이르러 그 문벽을 측량하니 이쪽 두께도 6척이요 저쪽 두께도 6척이라 두께가 그와 같으며 그 문 통로의 너비는 10척이요 문 통로 이쪽 벽의 너비는 5척이요 저쪽 벽의 너비는 5척이며 그가 성소를 측량하니 그 길이는 40척이요 그 너비는 20척이며 그가 안으로 들어가서 내전 문 통로의 벽을 측량하니 두께는 2척이요 문 통로가 6척이요 문 통로의 벽의 너비는 각기 7척이며 그가 내전을 측량하니 길이는 20척이요 너비는 20척이라.
그가 내게 이르되 이는 지성소니라 하고 성전의 벽을 측량하니 두께가 6척이며 성전 삼면에 골방이 있는데 너비는 각기 4척이며 골방은 3층인데 골방 위에 골방이 있어 모두 30이라. 그 삼면 골방이 성전 벽 밖으로 그 벽에 붙어 있는데 그 성전 벽석을 뚫지는 아니하였으며 이 두루 있는 골방은 그 층이 높아질수록 넓음으로 성전에 둘린 이 골방이 높아질수록 성전에 가까워졌으나 성전의 넓이는 아래 위가 같으며 골방은 아래층에서 중층으로 위층에 올라가게 되었더라. 내가 보니 성전 삼면의 지대 곧 모든 골방 및 지대의 높이는 한 장대 곧 큰 자로 6척인데 성전에 붙어있는 그 골방 바깥벽 두께는 5척이요 그 외에 빈터가 남았으며 성전 골방 삼면에 너비가 20척 되는 뜰이 둘려 있으며 그 골방 문은 다 빈터로 향하였는데 한 문은 북쪽으로 향하였고 한 문은 남쪽으로 향하였으며 그 둘려있는 빈터의 너비는 5척이더라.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새 아침을 주셨습니다. 오늘도 하나님 은혜 가운데 평강이 넘치고 감사가 넘치는 복된 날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제 40장 말씀을 시작하면서 40장부터는 모든 것이 회복되는 내용의 말씀이 시작됐고, 그러면서 그 중에서도 특히 성전의 회복에 대한 새 성전의 말씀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본문이 등장한 41장부터 43장까지도 새 성전의 구조와 그리고 성전에 필요한 장식, 환상이 계속되는 말씀입니다. 오늘 읽은 1절부터 11절 말씀을 포함해서 이 성전 구조를 41장 구조를 조금 말씀을 드리면, 먼저 첫 번째 1절부터 4절은 새 성전의 성소 그리고 지성소에 대한 환상의 말씀입니다. 그리고 5절부터 11절은 새 성전에 있는 골방에 관련한 환상이고요. 그리고 세 번째 12절부터 20절은 서쪽 건물과 성전 넓이에 대한 말씀, 그리고 21절부터 26절까지는 나무 제단과 성전 문들에 대한 예언의 말씀들입니다. 어제 보셨던 40장이 성전의 외부를 소개하는 말씀이라고 한다면 여기 본문 41장은 성전의 내부를 묘사한 말씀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서 성전 내부에서 제일 중요한 것이 어디라고 생각하시는지요? 여러분, 우리가 잘 알지 않습니까? 성전의 핵심은 얼마나 크냐?
얼마나 아름답게 장식했느냐, 얼마나 값비싼 재료를 썼느냐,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성전의 핵심은 성소와 지성소입니다. 이 성소가 회복되고 지성소가 회복되어야, 그래야 진정한 성전 회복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진짜 회복이에요. 그래서 오늘 본문 3절에 보면 그가 안으로 들어가서 그랬죠. 이 말씀이 참 주목해 봐야 하는 말씀이에요. 왜냐하면 에스겔서 1장을 할 때 말씀드렸지만 제사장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런데 제사장인데 환상 가운데서도 지성소에 들어가지를 않았어요. 못 들어갔어요. 에스겔 40장 3절 보시면 하나님이 이 에스겔 선지자를 환상 가운데 나를 데리시고 그랬어요. 40장 28절에도 보시면 그가 나를 데리고, 40장 32절에 보면 그가 나를 데리고 그랬어요. 또 오늘 본문 41장 1절에도 그가 나를 데리고 그렇게 말씀했어요. 그런데 왜 오늘 본문 3절에서는 그가 안으로 들어가서 그렇게 말씀했을까요? 지성소였기 때문입니다. 지금 에스겔 선지자가 환상 가운데 보는 핵심은 지성소예요. 여러분, 지성소는 제사장이라고 해서 다 들어가는 게 아니에요. 대제사장으로 임명받은 사람만이 1년에 한 차례만 들어가는 곳입니다. 그래서 환상 속에서지만 에스겔 선지자도 못 갔어요. 이것이 구약시대 성전에 어쩌면 한계라면 한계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신약에 와서는 이 지성소가 개방이 됐어요. 히브리서 10장 20절 말씀에 보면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길이요 휘장은 곧 그의 육체니라. 여기서 그는 예수님을 말씀하거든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인해서 1년에 한 차례 대제사장만 들어가던 그 지성소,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는 그 성소에 우리가 직접 들어갈 수 있는 길이 열렸어요. 마태복음 27장 51절에 그 말씀이 나와 있습니다. 이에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고, 우리가 지성소에 직접 들어갈 수 있는 그 길을 예수 그리스도께서 여셨어요. 어떤 장식이 있는 은밀한 곳, 그곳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임재해 친히 통치하시는 그곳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들어갈 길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열어주셨다는 말씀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편히 들어가는 곳은 아니에요. 두렵고 떨리는 그 겸손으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지성소의 휘장을 찢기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는 그 고난을 감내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십자가를 생각하며 두렵고 떨리는 그 겸손으로 하나님 앞에 나가야 됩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감사해야 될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 덕분에 이 장벽이 무너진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지성소에 직접 들어가도 괜찮은 그 값을 하면서 살고 있는지요? 하나님께로 갈 길을 열어주신 은혜에 감사하는 삶을 우리가 살아내야 합니다. 골로새서 3장 15절 성경이 말씀하셨어요. 너희는 평강을 위하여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나니 너희는 또한 감사하는 자가 되라. 우리가 지성소에 들어갈 수 있도록 주님이 우리를 부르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 지성소에 들어갈 수 있는 부분에 대해 감사하는 자가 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 그리스도인들은 오늘 내가 사는 그곳에서 나의 삶이 성전을 이루는 거예요. 집에서도 성전을 이루는 삶을, 직장에 가서도 학교에 가서도 성전을 이루는 삶을, 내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의 관계 속에서도 내가 있음으로 인해, 하나님의 백성들이 있음으로 인해 그곳이 성전이 되는 삶을 우리가 살아내야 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여러분은 어떤 성전이 되시겠습니까? 지성소에서 하나님을 직접 알현하고 하나님께는 영광을 돌리고 이 땅에는 하나님의 은혜를 선포하고 나누는 성전을 이루는 삶을 살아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주님께서 에스겔 선지자에게 지성소, 성소의 환상을 보여주시고 그 성소, 그 지성소가 우리가 직접 들어갈 수 있는 곳으로 열어주시기 위해 독생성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끼지 아니하고 보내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지성소의 휘장을 찢어 우리가 들어갈 수 있도록 우리 주님께서 친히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주님이 우리에게 보내주신 성령님의 은혜를 덧입어 어떤 곳에서 어떤 삶을 살든지 지성소를, 성전을 이루는 삶을 살게 하신 은혜 감사를 드립니다. 가정 속에서 성전을 이루게 하시고, 직장과 학교에서 성전을 이루게 하시고, 만나는 이웃들 누구와 살든지 어떤 시대에 살든지 그곳에 하나님의 성전을 이루어가는 거룩한 성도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청북교회가 성소로서, 지성소로서 이 암울한 시대에 성전의 역할을 잘 감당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 한국교회가 그렇게 이 아픈 시대에 성전으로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들 중에 아픈 이 없도록 하나님 치유해 주시고, 아픈 이들 속히 완쾌하여 일상의 삶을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전히 방역으로 힘써 수고하는 의료진들과 방역진들에게 함께하여 주셔서 이 땅에서 코로나19가 속히 종식되고 건강한 세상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일과를 주님께 의탁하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함께 기도하실 제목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들으신 하나님의 말씀, 우리 성도님들이 읽으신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첫 번째는 내가 성전이 되고 내가 살아가는 모든 곳에서 거룩한 삶을 살아낼 수 있도록 그런 믿음의 크기를, 믿음의 용기를 갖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우리 교회가 이 세상의 위로와 평안 그리고 복을 나누어 주는 성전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끝으로 세 번째는 가정을 위해, 가족들을 위해 기도하시는데 이 위험한 때 가정, 가족들을 지키시고, 그리고 마지막 때가 오면 우리 사랑하는 모든 가족들이, 가문이 다 영혼 구원받을 수 있도록 특히 안 믿는 성도들의 가족들의 이름을 불러가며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